아이스 에이지.
이세계 아이돌이 다 같이 풀빌라 펜션 같은 데서 요트도 타고 다 같이 수영도 하고 술도 먹고 수다도 떨고 다 같이 커플템도 맞췄다 라는 것이 이제 한 줄 요약. 다들 잘 지냈나요? 빨리 썰 풀어줘 르르땅 급해. <laughs> 초호화 요트에서 돔페리뇽 드셨다면서요? 에? <laughs> 소문이 너무 와전이 됐는데요? 전용기, 초호화 크루즈, 돔페리뇽 아닙니다. 아인네 던진 건 사실입니까? 그거는 사실일 겁니다. <laughs> 헌팅했나요? 서로 수영장에서 누구 빠뜨릴지 사냥한 것도 헌팅으로 쳐주시나요? 자세하게 풀어줘잉. 짐 싸기부터? 아, 근데 짐 쌀 때 근데 원래 멤버들한테 좀 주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기존에 사놨던 거 몇 개 이렇게 조금씩 챙기고, 그리고 멤버들 수건 하나씩 이렇게 챙겼거든요. 르르땅 수건이랑 생일 굿즈 다 하나씩 챙겨가지고. 근데 내가 바보 같았던 게 여섯 개를 챙긴 거야. 다섯 개만 <laughs> 챙기면 되는데 에이, 캐리어에 안 들어가. 아이, 정말 왜 이렇게 짐이 많은 거야 했는데 제가 여섯 개를 챙긴 거예요. <laughs> 다섯 개만 챙기면 됐는데. 일단은 처음에 다 같이 그냥 숙소에서 만났고요. 제가 그때 밤을 새고 아침부터 막 열심히 막 짐 챙겨가지고 거의 잠을 안 잔 상태로 이제 갔단 말이죠. 아, 엄청 피곤했어. 멤버들 기다리고 있는 곳에 딱딱 갔지. 멤버들이 어 뭐야 연예인은 줄 알았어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줬어요. 그래가지고 에이 뭐래. <laughs> 안에 수영장 이제 우리만 쓸 수 있는 그런 수영장도 있고 완전 프라이빗하고 되게 좋은 곳이었거든요. 자유형 기준 한 두세 번 팔 휘저으면은 끝나는 애가 뭐 그냥 쬐깐한 풀장 느낌? 음, 뭐 엄청 큰 그런 건 아니에요. 뭐 적당히 좀 놀만한 그런 느낌? 제가 이제 가기 전에 이제 비키니를 한 세 개를 샀거든요? <laughs> 세 개를 사가지고 이제 세 개를 이제 다 가져갔어. 그래서 가져가지고 수영복 없는 사람 내 거 빌려도 돼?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놓고 다 같이 이제 해 지기 전에 수영을 하자. 이제 멤버한테 짜르륵 이렇게 펼쳤어 보여줬어요. 근데 하나가 제가 이제 다이어트를 하게 된 계기였는데 거의 막 한 줌 빤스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야. 좀 유독 되게 막 좀 그런 게 있었어. <laughs> 이제 그래서 세 개 짜르르 펼쳐놓고 멤버한테 나 뭐 입을까? 골라줘! 이렇게 침대에 딱 펼쳐놓고 했는데 핑크 계열 리본 약간 좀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야, 이거 완전 르르 거다! 이거 입어야겠다! 해가지고 이제 그걸 입었는데 그게 딱 엄청 빤스가 작은 <laughs> 그런 비키니였단 말이지.
무슨 빤쭈를 입고 있는 거예요? 뭐지 이 여자?
왜 빤쭈를 입고 있지?
그래서 아 뭐 괜찮겠지 해서 그냥 이제 뭐 수영복을 입고 이제 수영장 이제 들어갔죠. 약간 또 웃겼던 게 약간 멤버들 되게 이미지에 비슷한 그런 수영복을 입었어요. 저도 약간 뭐 핑크 계열 이런 비키니 입었었고 태그도 뭐 하늘색 계열 이런 거에 뭐 릴파 언니는 막 검정색 비키니 <laughs> 인언니가 맞아 릴파 언니가 빌려준 수영복을 입었었는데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그냥 줬다? 그랬던 것 같아. 다들 자기 색깔이 더 좋아졌구나. 맞아요. 그것도 있고 다들 뭔가 퍼스널 컬러 되게 맞아. 어, 어. 수영장 들어가가지고 나랑 릴파 언니랑 사진 서로 엄청 많이 찍어서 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 이래가지고 나랑 릴파 언니랑 엄청 사진 열심히 막 찍고 있고
그러니까 사진에 둘이 너무 진심이었어. 그래서 막 서로 엄청 찍어줬단 말이야. 어. 사진을 막 그냥 뭐 백 장 넘게 찍은 것 같아. 진짜 르르랑 나랑 같이 <laughs> 찍어가지고.
진짜 물보다 사진 찍는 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. 와, 연예인인가 봐 하면서 <laughs> 어디서 오셨어요? 와, 되게 이쁘다. 우와 하면서 <laughs>
수영장 들어가서 젖기 전에 열심히 막 사진을 찍었죠. 릴펀이 찍어주면서도 아 너무 근데 사진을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내가 잘 찍고 있는지 모르겠는 거야. 어, 언니 이, 어때? 어 괜찮은데? 마음에 드는데? 이래가지고 아 진짜? 아 다행이다 라고 이제 나도 이제 그냥 릴펀 열심히 찍어주고 이제 슬 수영을 하려고 했는데 나도 막 찍으래. 아니 나 좀 부끄러운데? 에? 어, 어떻게 하지? <laughs> 이러면서 이제 찍었어요. 어쨌든 찍긴 찍었어. 포즈를 취하며 <laughs> 어 이렇게? 이렇게 막 어, 이렇게 하하하하 이렇게 하고 이제 그러면서 이네 언니가 하는 말이 어? 르르땅이 그럴 리가 없는데 <laughs> 뭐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. 우리 르르땅이 그럴 리 없어 이러면서 내 이미지를 어떻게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찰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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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렇게 했단 말이야. 그러고 음 이게 르르땅이지 <laughs> 하면서 기대에 부응을 해줬죠.
Yes.
아 근데 진짜 사진 릴파 언니가 찍은 거 너무 잘 나왔어. 너무 마음에 드는 컷들이 진짜 몇 개 있었거든요. 그래서 실친들한테 보여줬지. 어때? 하니까 야 이거 진짜 잘 나왔다. 완전 상큼하게 잘 나왔다. 엄청 잘 찍어줬단 말이야. 이제 그렇게 찍고 나서 진심으로 수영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수경을 챙겨갔단 말이에요. 다른 멤버들은 수경 안 챙겼는데 난 유일하게 수경을 챙겼어. 그래서 사진 딱 찍자마자 수경 장착. <laughs> 이렇게 막 꼬르륵 잠수하면서 막 수영을 했지. 근데 멤버들이 제가 막 수경 챙겨가가지고 비웃었거든요. 아 저게 뭐야. 풀메에 비키니 입어놓고 수경 옷 막 웃기게 써가지고 열심히 수영을 했다? 근데 정작 이제 멤버들 나중에는 다 한 번씩 빌려서 썼다는. 음, 그러다가 나랑 릴파 언니가 인연이 양쪽으로 잡고
하나, 둘, 셋!
하지마! 아이 진짜 아니지 아니지 하는데 어 가차없이 그냥 <laughs> 진짜 빠뜨려가지고
이렇게 아이년이가 안 돼!
<laughs> 너무 웃겼어.
빠지는 순간에 숨을 내쉬면 괜찮아요. 그러면은 이제 물 안 먹지.
던진 게 아니라 물에서 나랑 릴번이랑 양쪽 다리 양쪽 팔 잡고 <laughs> 물속에서 사사 파 이렇게 잠수를 <laughs> 시킨 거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나도 개헤엄 막 이렇게 치고 있는데 릴펀인가? 그래서 누가 안, 알았는데 이게 바로 팍 빠지는 게 아니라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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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<laughs> 꼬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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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코에 물을 꼬르륵 이렇게 들어간 거야. <laughs> 천천히 그냥 슥 이렇게 물에 들어가가지고 물 오지게 먹었지. 그리고 이제 낮에도 수영하고 밤에도 이제 다 같이 수영을 하자. 왜냐면 뻥뻥 될 거 아니에요. 뭔가 우리가 그때 다들 힘들어가지고 소파에 처져 있는 느낌이었거든? 그래서 막 얘기하다가 아 밤에 수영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럴 때가 아니야! <laughs> 다들 빨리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와! 제가 먼저 가가지고 수영복 갈아입고 안에 들어가 있었어요. 어 근데 밤 되니까 너무 춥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하, 하, 스, 하, 스, 하 하면서 이제 막 배영하면서 밤하늘 보는데 막 별 있고 너무 힐링이 되는 거임. 너무 기분 좋았어요. 하다가 이제 한두 명씩 왔어. 밤 수영도 진짜 엄청 많이 했어요. 특히 밤에 비가 왔단 말이야. 근데 인언니가 비 오는 날 막 수영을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었거든. 비 오는데도 수영 엄청 다들 재밌게 하고 다 막 수경 한 번씩 바꿔 끼면서 막 수영하고, 그리고 세구랑 찬이는 수영을 못 해가지고 아예 이제 뜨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끼리 뒤에서 잡아주고, 내가 계속 세구한테 누워! 나 잡아줄게! 어, 어 무서워 나 못 느꼈어! 아이 잡아 뜬다니까? 뒤로 그냥 누워! 누워 하는데 어, 어, 레르땅 진짜 잡아줄 거지? 잡아줄 거지? 어 진짜 어, 어 진짜 어, 잡아줄게. 아니 안 안 안 빠진다니까?
우악 하면서 코 안에 물 들어가지고 우악 우악 하면서 막 <laughs> 아 너무 아프더라고. 그 물 들어가는 느낌. 한 두 번 정도 그랬어요.
물 계속 먹어가지고 <laughs> 코, 코 계속 막 풀러가고. 그리고 맞아, 인현이가 수영을 엄청 잘해요. 어릴 때 배웠다고 하는데 완전 어, 접영, 자유형 다 할 줄 알던데? 진짜 물에서 제일 오래 있었어 인현이가. 우리 막 슬슬 추워가지고 가운 입고 그냥 썬베드에서 막 다 같이 수다 떨 때도 인현이는 계속 물에서 둥둥 떠다니면서 나오질 않는 거임. 버건이 밤 수영할 때는 옆에서 앉아서 막 쉬고 있었거든? 버건이가 초콜릿 가져와가지고 언니 나 손 젖었어 먹여줘. 아 <laughs> 가운 입은 채로 또 썬베드에서 수다 엄청 떨면서 노래 틀고 진짜 어, 낭만이 너무 좋았어요. 어, 낭만 찌겠다. 어. 님들 이세돌 해외여행감 어디 갔는지는 비밀이거든요. 이제 요트를 이제 우리가 가기로 했을 때 요트에서 샴페인 마시는 거 로망 있잖아요. 그리고 다 같이 그런 요트를 빌리는 거니까 여섯 명이서 작은 요트긴 하지만 요트 탈 때 내가 유튜브에서 대충 알아보고 막 괜찮은 샴페인 같은 거 내가 샴페인 준비를 해갈게. 제가 샴페인 이제 한두 병 가져갔단 말이에요. 돔페리뇽 아니 몇만 원짜리예요. <laughs> 몇만 원짜리고 몇십만 원짜리 아니에요. 몇만 원짜리. 아이 아르망디 아니야. 삼만 원에서 오만 원짜리예요. 내가 꼭 이렇게 가격을 말해줘야 돼? 그냥 삼에서 오만 원 하는 사이 그냥 그런 술이에요. 어어어. 어. 살짝 짜치네?
저기요. 그 삼만 원에서 오만 원짜리도 막 술집에서 마시면은 십만 원 되고 그러는 거거든요? <laughs> 음, 음, 음. 그래서 요트 타했을 때 이제 한 잔씩 했는데, 근데 샴페인도 도수가 되게 세잖아요. 막 십 몇 도씩 해서 소주랑 똑같거든? 그래서 내가 이제 한 잔씩 이제 논아주고, 근데 이네 언니랑 다른 멤버 몇 명이 그냥 원샷을 해버린 거야, 그거를.
가뜩이나 술을 못 하는데 어? 뭐야 원래 샴페인 원샷 하는 거 아니야? 아 아니긴 한데 뭐 언니 괜찮으면 상관없지 했는데 아인 언니 취해가지고 약간 정신이 핵, 핵가닥 나와가지고 릴파야 나랑 춤추자 이러면서 나와서.
아니 나는 당연히 천천히 그냥 마실 줄 알았는데 <laughs> 아니 이게 약간 도수를 센 줄 몰랐나 봐. 그냥 막 짠 이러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어 이네 언니 술 못 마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? 이거 좀 센데? <laughs> 이거 도수 좀 센 건데? <laughs> 어? 그랬어? <laughs> 이러면서 음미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게 드링킹을 그냥 해버린 것 같더라고요. 나는 음, 그냥 천천히 마셨지.
근데 되게 잘 마셔 가지고 '어 르르도 술 진짜 뭐 못하는 편 아니네.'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다 같이 요트에서도 너무 재밌었어. 요트에서 불꽃놀이를 해주거든요. 밤에 타면은 불꽃을 터뜨려준단 말이야. 와 너무 기대된다. 진짜 낭만 너무 대박이다 하면서 아, 우리 진짜 이거 타길 너무 잘했다. 너무 만족스럽다. 바닷바람 불고 너무 좋은 거야. 나랑 이네 언니랑 벅 언니랑 이렇게 막 일 층에 누웠고 또 위층에 또 다른 멤버 세 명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. 이제 터뜨려줍니다 해가지고 와 터뜨린다 해가지고 푸잉 버벙 하는데 너무 가까운 거야. 아니 진짜 폭죽이 <laughs> 눈앞에서 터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우와 으아 <laughs> 눈앞에 바바바바바 이렇게 터져가지고 <laughs> 무서운 거야. 우아가 아니라 으악이었어요. <laughs> 보건이 계속 막 그 징호동 소리 내면서 막 너무 무서운데 멤버들 막 소리 지르는 게 또 너무 웃기고. <laughs> 그러고 이제 다 같이 다시 또 숙소 가서 또 밤새 놀고 그랬죠. 음.